마지막 깜짝 선물이 하나 더 준비가 돼 있거든요.
또 있어요? 뭐야?
주세요.
뭐야, 예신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뭐야?
아니, 아까 통화했는데 자는 목소리던데?
갑자기? 아, 그래? 어?
아우, 진짜 바삭하고 맛있다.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날, 보여줄게
아, 오늘 아직
앉아, 앉아.
훨씬 더 예뻐진 날, 바보처럼.
예뻐진 나. 안녕하세요, 미녀 사총사예요.
예!
미주도 옛날 사람인 거 맞다. 사총사 이런 거 요즘. <laughs> 혜원이 잘 모르지, 사총사.
뭐라 그래?
사총사대 좀 오랜만에 들어본 것 같아.
사총사 멋진 거야, 되게 멋진 거.
지금 혜원이가 사총사에 상당히 좀 난감한 표정을 지었고.
왜?
아, 저 그리고 우리가 보통 아침에 치킨을 먹기보다는 좀 저녁에 먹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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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먹는 치킨이 기가 막혀요.
이렇게 얄밉게 먹지?
양치하시네. 양치를 하셔.
너무 맛있어.
근데 너무 맛있어 보여.
맛있어요, 오빠?
진짜 바삭하고 맛있어요. 먹어봐요.
많이 먹어요.
저희도 먹어도 될까요?
아, 지금 혜원이는 지금 활동 때문에.
곧 컴백이시라고.
못 먹어? 먹어?
저 힘없는 표정 좀 봐.
아예 못 먹어?
얼마나 노력하면.
아우!
어떻게 혜원이가 관리 중이어서 어떡하나.
요즘 이거 떡볶이가 같이 나오더라고.
아,
아!
먹어볼게요.
와, 소스도 있어.
우와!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어.
근데 이거 안 먹으면 후회해.
와, 소스가 미쳤다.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죠?
옥수수 소스 이제 one pick.
네.
맛있지?
네.
이게 치킨이랑 떡볶이랑 꿀조합이야, 이게.
너무 맛있어.
아, 떡볶이 너무 맛있어.
맛있다.
요즘 그래서 이게 인기가 많더라고.
이렇게 해서 떡볶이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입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야, 근데 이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아침부터 치킨 먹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다.
나도 맛볼래.
아유, 진주야. 입이 작구나.
<laughs> 너무 작아.
약간
나 치킨 저렇게 먹는 사람 처음 봤어.
왜?
왜?
어떻게 먹는 거야?
위에
위에를부터 먹어?
그러니까
모자?
어디에서부터 먹어야 돼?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먹냐면 깎아 먹어요.
옆에부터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저렇게 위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처럼 약간 핥아.
하니까.
먹듯이 치킨을 먹네.
자,
아, 그리고 이런 것도 소스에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이렇게 해서 떡볶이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입 이렇게 해서 아니 치킨 너무 맛있는데? 이거.
나 집에 가서 옥수수 갈아서 만들어 먹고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싶어.
너무 맛있어.
혜원아, 한 입만 먹어봐. 내가 와이프 형한테 얘기해 줄게.
죄송해요. 못 참겠어요.
근데 조금만 먹어, 그거.
아, 혜원이가 참지 못하고 먹어버린다.
야, 근데 너무 맛있다.
나도. 이건 뭐지? 이건 무슨 소스지?
뭐지?
이 소스 맛있지?
아, 너무 맛있어요.
된장 아니야?
아니, 오늘 우리 여자들만 모이나 보다.
그러게. Girls morning이네.
좋다, 좋아.
오늘 F4야, 우리.
플라워 포.
플라워보. 그러면은 유재석 선배님이 금잔디예요?
그렇게 되네?
우리 짠해요. 짠 한번 해요.
아, 그래요? 네.
우리가 F4.
누가 금잔디라고?
선배님.
위하여.
그래요. 아, <laughs> 그리고 든든하게 속을 채우니까 사람이 여유로워지고 그리고 다들 얼굴에 웃음기가.
네. 맞아. 아까 아침에 살짝 예민했거든요.
저 깼어요.
다 졸려가지고.
네. 혜원이만 조금 아쉬워요. 왜냐면 <laughs> 혜원이는 지금 양껏 먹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그래도 맛봐서 기분 좋아졌어요.
그것만으로
그건 맞아요.
다행이다.
예뻐요.
혜원이는 그거 있다. 뭔지 알아? 혜원이는 다이어트 해도 이런 신체적인 에너지들이 회복이 되고 우리는 이제 쭈글쭈글해지는데 그것을
네. 회복이 되고 저희는 이제 쭈글쭈글해지고.
우리는 살 빠지면 쭈글쭈글.
다른 곳으로 좀 채워야 돼요.
어떤 걸로 채워요?
의학적인 도움도 좀 받고요.
아.
네.
그다음에 수분 보충 많이 하고.
또 지식도 많이 채우고.
아, 지식 채우는 것도 중요하죠.
지식은 어떻게 채우는 거예요?
책 읽으세요.
책이랑 뉴스.
에세이 같은 거, 그러니까 자기발전서 뭐 이런 것도 말씀하시는 건가요?
자기
자기 발전.
자기 발전소요?
개발서? 자기 개발서 아니야?
아, 정전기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기 발전.
자기 발전소? <laughs> 자기 발전소. <laughs>
가끔 진전이 있어서 감사해.
<laughs>
<laughs>
서로 감사하면 되게
나는 믿고 하는 거야.
좋은 관계야. 아주 좋은 관계.
상호 보완 관계.
아니, 어쨌든 우리가 지난번에 단체로 좀 투표를 하고 저희가 이제 노래를 좀 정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또 네 분의 조합이 너무 아쉬운 거야.
아, 이제 남자팀은 그 흰수염 고래 노래가
그렇죠.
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는 없.
그 사실 남자분들이 가장 많이 그 노래를 1위로 뽑으셨고 하고 또 우리 네 분도 조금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그래서 오늘 좀 네 분을 좀 따로 모셨어요.
또 이렇게 모이는 것도.
예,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얘기도 하고 더불어서 우리 또 에일리가 또 결혼을 앞두고 있잖아요.
아, 얼마 안 남았어, 언니.
네.
<laughs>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에일리 2월인가?
너무 떨릴 것 같아. 4월, 4월.
4월이요, 4월.
그러면 좀 남았는데 뭐.
4월.
<laughs>
오빠 T야? 아, 왜 그래?
아니 찌야가 아니라 4월이면 좀 남았지.
아니, 아니, 4월.
2월이어야지 얼마 안 남았다 그러는 거지.
오빠, 훅 가요, 훅 가.
금방 가요. 금방 가요.
오빠 결혼 안 해봤어요?
시간이.
저는 해갖고 지금 10년 넘게 살고 있어요.
축하해요.
안 해봤다니. 아, 그러니까 이제 당사자 입장에서는 꽤 오랜 동안 준비를 하니까 그런
얼마나 떨려?
맞아요.
느낌인데 하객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4월이면 꽤
아, 그쵸. 아직 많이 남았죠.
금세
남았어요.
맞아요.
금세.
아, 하객 입장에서는.
예, 하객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죠. 어쨌든 결혼 준비는 지금 거의 다 했죠.
큰 거는 이제 다 끝났고, 네, 이제 청첩장 돌리는 거랑 <laughs> 제일 힘들어요.
그게 제일 힘든 거 아니에요?
또 제가 또 이제 컴백을 또 앨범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엄청 힘들어하던데.
아니 그럼 컴백은 몇 월이에요?
진짜? 결혼 전에 네,
3월.
너무 바쁜 거 아니야?
생각하고 있어요.
이것도 축하할 일이다.
야, 3월에 컴백하고 돌아가네요.
<laughs> 컴백했다가 다시.
예?
아, 마지막 싱글 앨범이네, 그러면.
마지막.
<laughs> 아니 근데 요즘
아 이거 나 뭐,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싱글 앨범이 좀 그러네. 여기에 지금
죄송해요. 그럼 뭐라 그러나?
아, 근데 맞는 말이긴 했어,
적절한 표현이 맞나?
아, 그러면은 마지막?
근데.
그럼 뭐가 좋을까, 혜원아? 요즘 표현으로는 이런 거는 좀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좋니?
그래, 뭐라고 해?
마지막 무슨 표현을 하나?
Before wedding?
Before wedding.
웨딩 전에
아!
아, Before wedding?
저게 되게 느낌 있다. 네,
<laughs>
Yes.
Before wedding?
전에, 웨딩 전에.
Before wedding.
아, 혜원이 영어 잘하나?
아니요.
<laughs> 아, 그래?
잘하는 것처럼 얘기. 아, 전혀 못해.
아, 전혀 못해? 되게 자신 있었는데.
아니, 고쳐줄 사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아, 그래.
좋았어.
<laughs> 어쨌든 우리 저 에일리가 그래서 결혼을 좀 앞두고 있으니까 저희가 또 그냥 있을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그래서 좀 선물을 좀 준비해봤는데.
네.
네, 잠깐만. 아유, 이게 참.
아, 그래서 오늘
아, 이거 에일리를 위해서.
Bridal 샤워.
네.
뭐야?
근데 bridal 샤워는 여자분들끼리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오빠도 거의 뭐.
오빠도 언니 아니야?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 금잔디. 아, 금잔디. 오케이. 자, 그래서 별건 아니지만 준비를 좀 했어요.
아, 선물이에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에일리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빠바바바바.
아유, 축하합니다.
아, 마지막에.
대박. 뭐지?
펼쳐봐.
와! 뭐야, 너무
이게 보통 결혼하면 이런 컵 세트 아니면 이제 좀 식기 세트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거 좀 선물로 많이 해드리거든요.
언니랑 남편 같다.
근데 난 금발이 아닌데?
아니, 근데 외국에서 왔어.
언니야. 아, 근데 저희가 또 저녁마다 혹은 아침마다 차를 한 잔씩 같이 네.
와, 너무 로맨틱하다.
커피 한 잔 꼭 마셔요.
사실 저도 이렇게 뭐 커플로 하고 이런 거 좀 약간 쑥스러워하는데 사실 이런 거 있으면 되게 좋아요.
감동이야.
자, 그러면 다음 선물 한번 좀 직접 예, 열어 제껴주세요.
뭘까?
별건 아니지만은 이게 또 마음이잖아.
마음이죠.
별게 아닌 게 아니야.
뭐예요?
우와! 하나인가 했는데.
귀여워.
대박.
와! 붙어있어. 선물이야.
아니, 우리 집에 진짜 슬리퍼가 없어.
네.
어, 정말.
잘 됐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선물 한번 또 예, 구경.
Last present.
커플 잠옷.
아, 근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예쁘다.
야, 이건 도복입니다, 두 분이.
부부싸움 할 때.
예.
부부싸움 할 때 입는 거예요? 너무 고마워요.
아, 예쁘다.
날이 요즘 좀 쌀쌀해서 이런 거 잠옷 입으면 좋죠.
네.
아, 근데 진짜 잘 입고 잘 신고 잘 쓸게요, 정말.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에일리를 위해서 마지막 깜짝 선물이 하나 또 준비가 돼
네.
또 있어요?
뭐야? 주세요.
뭐야, 예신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니, 아까 통화했는데 자는 목소리던데?
아, 그래?
자기 안녕. 자기 안녕. 자기 안녕.
야, 잘생겼다.
뭐야? 야, 잠깐만. 자기야!
혜원이 뭐야?
잠깐만, 나 저 이런 거 못 봐요. 잠깐만.
이렇게 자기한테 뭔가 잠시나마 소소한 이벤트를 할 수 있는
너 알고 있었어?
아, 그러니까.
기회가 생겨가지고 기분이 좋았어. 네, 앞으로 시작되는 우리의 인생의 이막. 지금부터는 내가 자기를 영원히 지켜줄 거고 항상 곁에 있을 거고 누가 괴롭히든지 내가 다 진짜 혼내줄 거니까 알지? 나의 그 상남자.
허세가 좀 있네.
아, 저는
아, 자기
아니, 허세가 좀 있네.
많이 부족한 나랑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왜 자기들이 난리야? 아유. 아, 시훈 씨가.
아, 뭐야.
아, 이거 영상을.
네.
이거 뭐 차량용 블랙박스로 녹화한 거예요. 아니, 샷이.
아니, 저희가 살림을 지금
붙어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그래서 몰래 차에서 찍은
개인 공간이 없는
그러니까 집에 가서 지금 찍으면 안 되니까.
도망자처럼.
가기 전에.
아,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아니, 뭐 전화 통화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시훈 씨하고?
진짜요?
바로 이렇게?
아, 진짜?
할 수 있어. 한번 그럼 전화 연결. 예.
우와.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유, 시훈 씨네. 아, 시훈 씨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지금 저 뭐 하고 계셨어요?
아니, 이제 강아지 유치원 보내야 돼가지고.
아, 이제 등원시키시는구나.
네, 우리 애들, 애기들 등원시켜야
아, 애들 등원시키시고. 아, 지금 그렇지 않아도 지금 보내주신 영상 그 차량용 블랙박스로 녹화하신 거예요? 되게.
아니요, 이제 너무 갑자기 이렇게 보내야 돼가지고.
아, 그 또 에일리가 또 보고서 또 그냥 눈물 흘렸어요.
눈물을
너무 고마워. 감동했어.
아니, 좀 그 결혼을 앞둔 기분이 좀 어떠세요?
아, 지금 너무 그냥 떨리고 그냥 좋아요.
그 혹시 좀 그 에일리 씨하고 좀 결혼을 결심한 계기가 좀 있을까요?
아,
어느 정도 돼야 결심하는 거니까.
예, 예, 뭐예요?
와이프는 너무 멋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저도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갖고 있는 힘들었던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 멋있는 여자 진짜 내가 좀 지켜주고 싶다 이런 생각에 네, 결혼하고 싶더라고요.
어머머머머.
저게 찐이다. 저게 찐이야.
<laughs> 아, 오늘도 거의 밤새고 나와서 제가 너무 마음이 안 좋았거든요. 건강 잘 챙기고 오래오래 저랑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고마워. 아, 근데 밤에 제가 계속 못 자고 막 일어날 때마다 계속 일어나서 잠들으라고 옆에서 계속 주물러.
아이고!
아, 진짜. 같이 못 잤어. 같이 못 잤어.
아이고, 야, 이런.
아니,
나는 그냥 자는 척 하는데. 경은이가 일어나서 뒤척이면 아이고, 나는 내일 일이 있으니까. 예, 아이고.
일해야 되니까.
정말 대단하시다. 혜원이가 나를. 아, 저도 나경원 씨에게 좀 잘해줘야겠다.
잠자는 척 하지 마시고.
잠자는 척하지 말고 벌떡 깨서 주물러줘야겠다.
네.
아, 자기 그리고 여기 출연자분들이 우리 선물 사주셨어.
아, 진짜?
인증샷 같이 꼭 찍어서 보내드리자.
아, 알겠어요.
말투가 바뀐다.
아니, 우리한테.
<laughs>
아니, 원래 장군이잖아, 장군.
왜 그러? 해드리자,
뭔 소리예요?
해드리자.
아니 저 원래 이래요.
자, 그러면 시우 씨 이상 끊을게요. 결혼식 때 뵐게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따 봐, 사랑해.
I love you.
아유. 아, 근데 에일리.
네. 무슨 일?
아, 근데 왜 갑자기 왜 그런 거야?
소리가 너무 막
아니, 여기서 막 하하하.
성대가 확실히 바뀌었던 것 같은데.
오빠! 집에서도 그래요. 집에서도 그래요.
아, 근데 너무 좋다.
아, 근데 너무 좋다. 전염된다.
오랜만에 이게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해주는 마음을 딱 이렇게 확인하니까 너무 좋다.
진짜 그 날것의 사랑 지금. 네.
요동치더라고.
요동치지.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혜원 씨는 약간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저한테 그런 질문을요?
<laughs>
아니지. 그렇다고 진짜 사귀는 게 아니잖아.
아, 그렇지.
그냥 이상형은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저런 거 다 제외하고 이거 하나면 꼭 있었으면 좋겠다. 뭐, 예.
저는 귀여운 사람.
<laughs>
아니, 그거 아니고. 이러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너무 싫어해, 너무 싫어해?
그거 전혀 아니에요.
귀여움이 여러 종류가 있지. 혜원이가 생각하는 귀여움이란 뭐야? 어떤 귀여움이에요?
약간 뭐 변우석 선배님 같은.
아이, 야, 그만 얘기하자.
그만 얘기하자.
얘도 얼굴 보네.
아니, 그러니까 결론은 우석이야.